초장 왜 이렇게 많이 찍어?
아, 이거 초장을 많이 찍어야 맛있어.
아마추어 같이?
아, 이런 소리를 듣는 날이 오네, 여보한테. 와.
이것도 넣어.
근데 이거를 초장 많이 찍으니까 맛있는데? 이 초장이 맛있잖아, 또 진점이.
아유, 초장 맛으로 먹는구만. 초장 맛으로 먹네.
네.
초장 맛으로 먹어.
자, 과메기가 돌아왔구나.
아니, 그거 왜 가져가? 내가 자를 건데.
아, 그래? 이렇게 이거 하려고 그런 거 아니었어?
아니, 결대로 잘라야지.
여보, 이빨이 왜 이렇게 노래?
왜? 아, 테라큐면 먹어서 그래. 제가 결대로 찌는 거를 잘 못합니다. 이게 한 번에 2등분으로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3등분으로 해야 되는 건가?
글쎄. 가운데는 한번 가위로 잘라야 되지 않을까? 기름기. 꽁치야?
응, 꽁치. 딱 봐도 꽁치잖아.
나 그 외형을 봐서는 모르겠던데?
청어는 색깔이 이거보다 더 저기 해요. 야, 이게 아무튼 꽁치야. 이거 찢어보면 알아.
그런 경지에 이르렀어?
응, 꽁치가 더 맛있어, 그리고, 그치?
개인적으로 나는.
나도 개인적으로. 나 한 번 먹어보면 안 돼?
뭔가.
너무, 너무 먹고 싶었어.
여보, 혀 마중 나오면 안 되겠다. 혀가 노래 아직도.
맛있다. 그지?
말림 정도가 딱 좋은데?
그지? 맛있다.
맛있다.
아, 너무 먹고 싶었어.
역시.
그때 그 이후로, 그지?
아, 그리고 요새 TV나 뭐 거시기 뭐야? 인스타 같은데 릴스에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 먹는 게 먹으라고 준 거잖아.
먼저 한 입 먹어도 돼? 아우.
김냉에 담아놓은 거야 내가.
Thank you, thank you. 알바 후에 이 맥주 한 잔이 진짜 힐링이 돼.
한 쌈 싸자.
뭐 봄동?
봄동은 두 장밖에 없으니까 한 장씩 하자.
그러니까. 안 그래도 지금 그래서.
초장은 듬뿍 해야 맛있어, 과메기는.
그치.
와, 꼬시래기도 주고 진짜.
쪽파 그다음에 마늘,
어? 씨, 빠뜨렸다.
시래기까지 딱 해서. 이게 지금 이거죠, 여러분. 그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되게 고소하다.
맛있다. 김 두 장 있어야 될 것 같아. 빵꾸 나갖고. 빵꾸가 아니라 이렇게 김이. 아, 내가 그거 갖고 올게. 마른 김 하나. 우리 구운 김 있잖아. 이게 진짜 만능이라니까, 여보?
김? 와.
집에다가 이거 하나 놓고 있잖아? 쭈꾸미 먹든 뭐를 하든 만능이야.
와.
사실 여긴 돌김이 더 맛있긴 한데. 그래서 놔줄게.
그래, 김이 익어야 돼. 이건 조미김 아니야?
여보, 이거 옆으로 이렇게 해봐. 옆에 놔줄게. 응, 그렇게. 이렇게 해서. 이건 조미김이야, 여보.
역시 김이 맛있어.
이건 조미김이고 이거는
역시 과메긴 김이야.
그냥 구운 김.
과메긴 김이야.
미안한데 이거 한번 닫아줄 수 있어? 왜냐면 이 조미김이 구멍이 조금 보여가지고 거의 초장이 다 스며들 것 같아.
손에 김. 맞아.
그래서 이렇게 두 장 해야 돼.
맞아. 그래서 역시 김이다.
와, 한 입 먹고.
접어. 초장 많이 해야 돼.
나 그냥 먹어도 맛있다, 여보.
그냥 먹어도 맛있어.
근데 건강하게 또 야채랑 먹어줘야지.
그럼. 쪽파 정도는 마늘이랑, 그지? 이렇게 해줘야 이게 또
꼬시래기가 근데 조금밖에 없어서 아껴 먹어야겠다.
내가 온라인에서 시키는 그런 거보다는 좀 부실하긴 한데 그래도 급할 때, 그지?
아, 너무 맛있다. 부실하진 않아.
아니, 야채가.
야채는 그냥 우리 취향껏 추가해서 더 사 먹으면 될 것 같아.
너무 맛있다.
김이 제일 낫지, 아무래도.
우리는 그 불필요하게 너무 많은 야채보다 딱 이런 거 좋아하니까 딱 이렇게 그냥 사놓고.
그래도 배추도
너무 맛있다. 배추 먹어줘야지.
있는 거니까.
내가 먹고 싶어서 먹어서 그런지
그치. 이거 먹고 싶을 때 먹어야 돼.
너무 맛있다.
마늘 여부 더 필요 없겠네.
너무너무 맛있어.
많이 줬네.
그러니까 마늘도 많이 주고 그리고 진짜 안 비리다.
음. 음.
너무 만족스럽다. 와,
음.
나 너무 만족스러운데? 여기가 대체적으로 이런 사전 예약하는 게 다 평이 좋은 것 같아.
어디서 샀냐고 물어보실 것 같으니까 말씀드려. GS라고.
GS 프레시에서 사전 예약하는 걸 샀는데 너무 만족스럽다.
GS 슈퍼마켓, 그지?
응.
사전 예약을 해놓고 제가 아까 퇴근하는 길에 찾아왔거든요. 근데 사전 예약한 거 찾으러 왔다고 하니까 왜 아이스박스 이만한 걸 주길래 나 깜짝 놀랐어.
포장도 너무 잘 돼 있고, 그지?
그러니까 너무 큰 거는 싸먹기는 좀 불편하니까 그냥 먹어. 초장 발라가지고.
반 잘랐어, 그냥? 차라리?
그게 싸먹기는 편하긴 하지. 가위 갖고 올까 그냥?
얼굴 짜면 되지. 가위 필요 없어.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네.
그지?
난 이 과메기라는 게 이렇게 대중화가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옛날에.
나도.
난 어렸을 때는 당연히 그냥 그 뭐야 외갓집이 포항이니까 먹는 음식인데 안 먹는 사람 되게 많았거든, 옛날에는.
맞아. 그리고 나도 입문한 지 그렇게 오래, 오래 안 됐잖아.
근데 요새는 이게 이거 약간 뭐 철 되면 먹어야 되는 그런 것처럼 됐어.
이건 그냥 먹어도 되고. 이게 비틀면 돼.
옛날에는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냥 진짜로 와가지고 베란다에서 엄마가 막 다 말리고.
맞아. 나 그때 처음 입문한 거야.
그러니까
근데 그때 내가 너무 맛있게 먹었어가지고. 나 여기 안 묻었지?
옛날에는 우리 집에서 파티를 했었지, 이게 오면.
근데 그때 내가 처음 먹어보는데 과메기를 입문을 잘해가지고 그 다음부터 계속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이 시즌이 되면. 그치.
이게
이게 뭐든지 처음이 중요해.
맞아. 됐어, 이 정도만 하자.
사실 이거 여보가 먹을 수 있는 비주얼이 예전 여보를 생각하면 먹을 수 있는 비주얼이 아니야.
응.
이런 지금 이런 약간 이렇게 껍데기 이렇게 있는 거 이런 거.
응. 근데 나는 우리 둘 다 배추보다는 봄동이 훨씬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잖아, 과메기.
응, 나도 봄동.
그지? 훨씬. 개인적인 취향은.
그냥 김만 한 점 먹는 게 제일 간단하고 제일 좋아.
맞아, 나도. 나도 이게 내 취향이야. 그냥 김에다가 간단하고 제일 맛있어.
얘 좀 잘라야겠다. 아니다.
그냥 이렇게 먹자.
난 이렇게 <laughs> 꼬시래기 이렇게 긴 거 처음 먹어보네.
내가 다 거의 잘려 있었는데, 그지?
바쁘네.
바쁘다. 너무 맛있다. 오늘 하루의 피로가 싹 풀린다.
짠. 아, 오늘 여보 고생 많이 했잖아.
와. 오늘 진짜 힘들었는데. 거기 넣고 써.
배추 하나 먹어보자. 배추가 너무 커.
이거는 다시마를 먹어보자.
얘를 찍어서 이번에는 쪽파를 올리고
다시마 2개 넣어버려.
무조건 마늘은 들어가야 돼. 모든 쌈 요소에 마늘은 필수야.
아, 나 이게 그냥,
그냥 먹는 게 맛있어? 오늘은?
이게 그냥 먹고 싶었어.
그냥 먹어도 맛있네.
너무 잘 말린 것 같아. 그지? 기름지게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여보? 껍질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고추 맵다.
고추 매워?
살짝.
에이, 이 정도는 먹지. 이거 먼저 먹었지?
먹어. 아, 나 고추 안 먹어봤구나. 맛있어?
이거 해봐.
깔아주면은
저거 다 세 개 넣고 이거. 이렇게 먹어도 맛있다.
유즙도 괜찮지. 그다음에 고추,
맛있다.
마늘, 쪽파.
이제 한 번 더 가야겠다.
와, 이거다. 그쪽 한 번 더 갈 거야?
응.
아, 진짜 겨울에는 이렇게 먹을 게 너무 많어.
그니까.
우리 같은 애주가들은 그냥 이런 거 먹다가 끝난다 진짜. 근데 그 과메기 청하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걸로 알고 있어.
진짜.
왜냐면 우리 이모가 맨날 그렇게 먹어. 짠. 와.
맛있지?
맛있네.
음.
이게 맛있다.
유즙도 맛있어.
와, 계속 먹어볼수록 배추가 제일 별로인 것 같은데?
그지? 배추는 따로 먹어야 돼.
와. 둘이 먹기 양이 딱 너무 좋다.
음. 딱이야.
와, 이 양반 과메기 좋아하네.
음.
이거 먹고 이건 따로 이렇게 먹는 게 낫네.
그지?
어떤 거 맵다.
아, 그래? 매운 거 자꾸 여보한테 걸리나 보다.
아, 근데 내가 맵찔이니까. 와, 이거 술도둑이네. 청하 그냥 뭐 순삭이네.
순삭이다, 진짜. 여보, 팍팍 싸.
알았어. 나 이거 다시마 하나 넣어도 돼? 이거 없네 이거.
아, 놓으세요. 아, 씨. 너무 크다. 여보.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왜.
초장, 초장.
돌도 말렸어 왜.
아이씨, 기다려보세요.
잠깐만, 다시 깻잎 논쟁 말고 다시마 논쟁.
이걸로 해. 이걸로 해. 아, 이거 초장 찍어. 응.
아, 내가 작은 걸로 이렇게 더 넣으려고 했는데 그냥 먹자.
아, 그래도 약간 매콤해도 괜찮네.
맛있어.
왜 이래?
여보, 나 지금 방금 초장 진짜 조금 찍고 먹었는데 달어.
응? 달아요?
여기 진짜 잘 말렸다.
달아요.
와.
짠. 여기 어딘지 모르잖아, 근데.
그냥 GS 프레시 사전 예약.
근데 여기도 이제 포항에서 이제 하는 거니까 어디랑 이제 저기를 하셨겠지.
응. 응. 근데 여기가 자체적으로 여기 마트가 되게 좀 좋은 걸 많이 갖고 오는 것 같아. 이렇게 이 브랜드 이 마트 자체가.
뭐 우리가 GS 뭐 이렇게 저기는 아니지만 뭐 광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 내가 봤을 땐 GS 더 프레쉬잖아.
응.
그 이름에 걸맞아.
그지? 나 여기 되게 만족해, 마트.
그리고 술이 싸. 배추는 그냥 그렇게 먹게 되지?
응. 이게 왜 그러냐면 배추에는 좀 수분이 있잖아. 이 수분 물이랑 좀 만나면 비린 맛이 올라올 수 있거든.
그래?
응.
그렇진 않던데?
약간 그래. 절대 미각으로 지금 보면.
아, 예민 보스들은 그래?
응.
있어?
없어.
한 번 더 갖다 줘?
갖다 먹어야지.
아, 뭐라고 하는 거야? 갖다 먹어야지?
갖다 먹어야지. 뭐 갖다 줘서 갖다 먹어야지 했는데 뭐가 갔네.
어, 어. 갖다 먹어야지 했는데 왜 내가 갖고 와 이거네.
근데 진짜 예민 보스들은 딱 알거든? 나 진짜 예민 보스잖아.
이거 엄청 시원할 것 같아.
오, 대박. 100% 배추랑 처음에는 시작하면 안 돼.
아, 그래?
이게 수분이 있으면은 이런 걸 만나면은 비린 맛이 난다고.
그래서 이게 낫다는 거네.
응.
아니면 봄동, 그지?
맞아.
나는 그런 이유와 별개라도 이게 더 맛있어.
응. 아, 그래.
그리고 나는 이 김 말고 아예 그냥 완전 그 김 있지.
무슨 게? 아, 그냥 안 구운 그게?
어, 완전 그
근데 여보 이거 업그레이드 버전이야.
뭐가? 김?
이게 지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인데 그게 더 맛있다니 이게 더 맛있지.
아니 그냥 날것으로 그냥 완전 그냥 김밥 김에 싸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맞다. 강민경 보니까 이거 그 김밥 이거 어?
과메기 김밥? 과메기 김밥?
응. 이걸 김밥 싸 드시던데?
그럼 아까 김밥 좀 남겨놓지 그랬어. 그거 같이 먹게.
나는 구경도 못했는데 뭔 소리야.
우리 집에는 이게 항상 안 떨어져. 만능이거든.
근데 아이러니하게 난 밥 먹을 때는 이거 김 먹어본 적이 없고 항상 술 먹을 때 먹고 있네.
나도야. 나도야, 여보. 초장 왜 이렇게 많이 찍어?
아 이거 초장을 많이 찍어야 맛있어.
아마추어 같이?
아 이런 소리를 듣는 날이 오네 여보한테. 와.
이것도 넣어.
근데 이거를 초장 많이 찍으니까 맛있는데?
소시지.
이 초장이 맛있잖아. 또 진점이.
아유, 초장 맛으로 먹는구만. 초장 맛으로 먹네.
네.
초장 맛으로 먹어.
이거 보니까 여보 오늘 고생했을 여보가 생각나네. 만약 꼬지전을 했으면 여기다가.
꼬지전 안 했어.
아, 안 했어? 아 번거로워. 그래. 제사 때는 그런 거 하지 마.
엄마도 이제 제사 안 지낸다고 하고 나이가 41년생이 제사 음식을 혼자 하신다는 게 힘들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엄마 너무 힘드니까 이제 엄마 안 한다 했는데
그렇지. 그럼 은퇴하셔야 돼 이제 어머님은.
은퇴한 지 엄마 됐잖아. 그래갖고 이제 새언니랑 저랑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하는데 거의 같이 하다가 근데 그래도 언니는 오빠랑 같이 하잖아 하면은 나는 오늘 완전 생판 나 혼자 했단 말이야.
그치.
진짜 오늘 생판 나 혼자 했잖아. <clears throat> 그 집에 와갖고 또 집에 와서 애들 먹을 거 김밥 싸놓고 빨래 해놓고 설거지하고 바닥 청소하고 그러고 채 얼마 쉬지도 못해가지고 또 오빠 알바 간 거야.
또 알바 가갖고 또 알바 가갖고 또 그러고 또
오늘 진짜 최고로 힘든 날이야. 진짜.
알바 가갖고 또 데리러 갔더니 또 술 얼큰하게 또 드신 분들이 또 그냥 아주 그냥 아유.
아, 그래서 오늘 진짜 너무 힘든 날이야.
우리도 술을 먹지만 진짜 술집에서 그러면 안 돼, 그지?
안 되지.
아휴.
그리고 이제는 그 정도까지 먹으면 안 돼.
뭐 우리랑 별로 그렇게 뭐 차이 없던 것 같은데 나이가.
아니야, 그래, 우리 또래일 수도 있다.
응. 근데 진짜 약간 그렇게 할 자신이 없으면 집에서 먹어야 돼. 그냥 차라리 남한테.
맞아.
응.
아휴, 뭐, 어느 건 되게 맵다, 진짜. 나 걸렸어, 지금.
여기 있잖아.
진짜 어떤 건 되게 맵다.
그런 또 재미가 있는 거지.
와.
내가 느낀 건데 과메기는 이제 거의 맛은 다 좀 약간 평준화가 돼 있다.
아니야.
되게 막 맛없거나 이런 거는 없다.
근데 딴 데도 먹어봐야지.
근데 이제 이런 구성이나 이런 거에서 좀 차이가 나지 않을까.
근데 딴 데랑 비교해봐야 돼. 근데 여기는 야채도 되게 보통 이렇게 담아주는 데 없거든?
해보긴 하자.
이런 통에다가 해갖고.
다음에 진짜 한번 정말 괜찮은 데를 한번 찾아보자.
지금 충분히 괜찮은데 뭐가 괜찮아?
아니, 온라인으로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소개시켜드려야 되니까. 그렇게 매워? 그거 내가 말했잖아. 여보는 너무 까불어.
매운 게 하나 있었어.
맵찔입니다, 여러분.
트름 왜 해, 근데?
트림이 아니라 코웃음한 건데?
코웃음?
응.
코웃음을 그렇게 하십니까?
맵찔이요.
코웃음을 그렇게 하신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뭐 그렇다면 뭐.
너는 어디에 있을까? 어디서 무얼 할까? 난 궁금해. 왜 이렇게 설레일까?